다른 과일들은 맛있게 만들려고 당도를 높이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잖아요. 이 레몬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신맛 그 자체를 즐기는 거니까 그만큼 노력이 비용이 좀 적게 들죠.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남원 신일이고요. 처음에 감귤 하우스 농사를 짓다가 레몬으로 작목 전환을 했어요.
대표님은 평생 농사를 지으셨나요?
그렇죠. 농사 인생 50년. 이 자리에서 토지 매입하는 것부터,
평생 감귤류 농사를 지으시다가 한 10여 년 전부터 레몬 농사를 시작하신 거예요?
예, 있었지요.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까?
하우스 경귤 농사를 지으면 한겨울에도 20도 이상을 보존해야 돼요. 유류비가 엄청 많이 듭니다. 그래서 유류비를 절감하고도 할 작목이 없을까, 그리고 좀 관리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레몬으로 선정을 했던 겁니다. 이거는 하우스 안에서 하더라도 한 2, 3도만 유지해도 되니까 그만큼 유류가 절감되는 얘기죠. 한 7, 8분의 1로 축소됐어요. 유류비는.
그러면 지금 레몬 재배 면적이 얼마 정도 됩니까?
한 3,000평 정도.
그러면 제주 내에서도 레몬 농사 좀 면적이 많으신 편이에요?
그렇죠. 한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입니다.
3천여 평 레몬 재배 면적 중에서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생과로 따서 판매도 하지만은 개방을 해서 관광객들이라든지 관심 있는 분들이 와서 마음대로 사진도 찍고 이거를 따서 레몬청을 만든다든지 차도 마시고 관광의 하나의 컨셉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주도 내에 레몬 재배 농가가 몇 군데 정도 있습니까?
한 70여 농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레몬 나무가 몇 년 정도 된
10년생? 10년생.
거예요? 나무 하나에 얼마 정도 달린다?
평당 10kg 내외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표님 뒤에 보면 레몬나무로 터널을 만드신 거예요?
일부러 수형 잡은 거죠. 자연적으로 이렇게 될 수는 없죠. 아마 국내 유일하게 레몬 열매 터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농장 내에 좀 특이한 새들이 있는데요. 이게 뭔가요?
칠면조입니다.
레몬 농장 안에서 칠면조를 키우시는 이유가 있나요?
관상용으로 했는데 해보니까 이놈들이 이 잡초를 많이 제거해요. 친환경 레몬 농장이잖아요. 그래, 그전에는 인력을 해서 사람 손으로 직접 풀을 비웠는데 이놈들이 온 다음에는 역할을 많이 해줘서 인건비도 많이 절약하고 얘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집 밥값도 하고 그렇습니다.
레몬나무는 병충해가 있나요?
응애하고 깍지벌레가 제일 난제고 병은 다른 것에 비해서 덜한 편이에요. 아주 유리한 점도 있어요. 다른 과일들은 맛있게 만들려고 당도를 높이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잖아요. 이 레몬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신맛 그 자체를 즐기는 거니까 그만큼 노력이 비용이 좀 적게 들죠.
그러면 레몬도 상품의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까?
100g 이상, 250g 미만, 아주 작은 거하고 큰 것만 가공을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몬은 수확을 어떻게 하나요?
가위를 이렇게 대고 두 번. 왜냐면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상처 날 수가 있잖아요.
제주 지역은 레몬을 키우기에 적합한가요?
지금까지는 하우스에서 재배했는데 차츰 그 온난화가 되고 있잖아요. 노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재배가 가능해지면 훨씬 더 확장성이 좋겠네요.
그렇죠. 제주에서 수확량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대표님, 여기 커다란 창고 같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유통하기 위한 시설,
와, 여기 레몬들이 많이 습해 있네요.
내일 출하될 있습니다.
수확은 몇 월부터 몇 월까지 하시나요?
보통 빠른 사람들은 11월부터 그린 레몬으로 출하를 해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색이 거의 난 다음에 12월 초순부터 2월 말까지 수확을 끝내고 관상용으로 놔두는 거 있잖아요. 5월까지 나무에 달리게 합니다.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사 드시는 분들은 2월 말이 지나면 레몬 생과는 드실 수 없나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3월 초순으로 종결됐어요. 금년에는 아마 더 일찍 소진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레몬 시장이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커졌나요?
커졌죠.
레몬을 사람들이 많이 찾으시는 걸까요?
레몬이 이제 건강에 좋다는 거를 이제야 인식을 많이 한 거죠. 일본에는 수입량의 한 15%를 자국 생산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수입량이 한 2만 톤 되는데 제주에서 생산되는 거는 700톤. 그러면 3%, 1000톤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3%라는 거예요. 지금 추세로 봐서는 확장성은 좀 있다.
우리나라 레몬이 맛이나 품질 면에서 더 나은 부분이 있습니까?
수입 레몬은 뭐 유럽에서 필리핀에서 오다 보면 한 2개월로 걸린다 그래요. 그러면 그걸 오는 동안에 괜찮라 그러면 방부제를 과다 살포를 한다 그럽니다. 안전성에서 아주 되죠. 그리고 또 싱싱하잖아요. 우리 뭐 오늘 따서 내일 출하면 모레는 받으니까.
소비자들이 레몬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좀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까?
가정에서 쓰는 작은 랩 있잖아요. 그런데 집어넣고 냉장고에 놓으면 상당 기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농장 3000평 정도에서 나오는 2월 달부터 2월 달에 생산되는 레몬 양이 얼마나 됩니까?
그거는 해마다 틀리고 한 20톤에서 30톤 사이.
대표님 농장의 레몬 판로는 어떻게 됩니까?
레몬 재배한 지가 꽤 되니까 단골 고객들이 이제 형성돼 있어서 그분들이 꾸준히 드시고, 식품회사에서 1톤 구입권 주문 왔는데 식품회사에서 굳이 그 비싼 제주 레몬을 사용하게 되는 것은 그만큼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인터넷상에 이제 해서
여기 수확해놓은 레몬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소비자한테 갑니까?
수확을 했죠. 이 운반기로 여기까지 날라와요. 여기서 먼지도 떨어내고 작은 거 게려내고 모양이 안 좋구나 이런 거는 이제 해놔서 가공용으로 사용하는 거지. 굵은 거는 아이스크림. 요거를 자르고 즙 파내고 거기다가 아이스크림을 집어서, 아이스크림도 국내에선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별을 해서 모양도 좀 고운 걸로 이것만 소비자한테 포장을 합니다.
그러면 친환경적으로 레몬을 키우기 위해서 대표님이 어떤 노력을 하시는 게 있나요?
친환경으로만 쓸 수 있는 것을 쓰고 있고, 잔류농약 검사도 했는데 무난히 나왔고,
레몬을 친환경적으로 키우시는 이유가 있나요?
음식하게 되면 안전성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주부들도 특히 뭐 농약에 쩔지 않았나, 또 수입 농산물에 기피하는 것도 방부제라든지 기준 이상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기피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소비자들이 선호하고 소비자들이 안심할 수 있는 농산물을 재배하는 것도 우리 농부의 하나의 의무이고, 친환경으로 하면 농약제를 뿌리는 것보다 당연히 그 겉모양은 덜 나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너무 겉모양만 찾지를 마시고, 그렇게 찾으면은 농가는 농약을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친환경 할수록 겉모양은 다소 거칠고 못났어도 소비자들이 양해를 해주시면 저희가 안전한 레몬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체험을 하러 온 고객들이 있던데 농장에 체험 고객들이 많습니까?
방학 중이니까 자녀들 데리고 덜어오는 편입니다.
체험객들이 오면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레몬 따고 딴 거를 가져서 청 만들기가 있고, 또 젤리 만들기가 있고, 그래서 자기가 따고 만들고 포장을 해서 갖고 갑니다.
레몬을 재배 생산만 하시는 게 아니라 관광객들, 체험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꾸며놓으신 이유가 있나요?
단순히 재배해가지고 파는 것보다는 수익을 내펴야 되니까 관객들한테 개방을 하고 오셔서 이제 즐기면서 차도 마시고 가공품도 사가시고, 그러면 우리 농가 수익이 좀 좋아지잖아요. 육초산업이죠.
수입산보다도 가격이 높은데도 소비자분들이 국산 레몬을 찾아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안전성이 처음이고, 또 싱싱하다. 싱싱하면 즙이라든지 그런 게 양이 많고, 결과적으로서는 비싼 것 같지만 싸다. 국내산 이용하는 게 싸다.
대표님, 뒤에도 되게 예쁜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무슨 건물입니까?
이제 갤러리가 있고요. 카페, 레몬을 형상화해서 레몬색하고 같이 만들었어요.
공간이 또 예쁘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레몬 소금, 레몬하고 소금하고 합해서 6개월간 숙성을 시켜요.
레몬 소금은 어떻게 먹습니까? 이건 어떻게 먹나요?
샐러드에도 들 수가 있고, 특히 뭐 생선 굽는 데도 하게 되면 비린내가 없어지고, 스테이크 찍어 먹으면 아주 맛이 좋아요.
대표님, 우리 고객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저희 장소에 찾아주신 분들은 항상 고맙고요. 우리 레몬을 꾸준히 이용하시는 분들께 항상 고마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정성을 들여서 안전하고 신선한 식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이벤트가 있으시다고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영상 본 소감이라든지 그거를 진솔하게 표현해 주신 분들께 저희 농장에서 친환경적으로 재배했고 1.5kg 10분에게 제가 쏘겠습니다. 고맙습니다.